안녕하세요. 얼후 연주자 김지은입니다. 이렇게 얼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얼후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이 얼후라는 악기는요, 중국 음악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또 그런 만큼 중국 사람들이 아주 사랑하는 악기 중에 하나인데요. 역사 또한 깊습니다. 먼저 얼후라는 악기는 처음에는 해금으로 불리어졌다 그래요. 훗날 악기 제조법이 발달함에 따라서 활을 말꼬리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말꼬리 호금이라고 불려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원나라에 들어서는요, 이 말꼬리 호금의 몸체에 일종의 가죽을 씌워서 정말 진정한 말꼬리 호금으로 등장했다고 하네요. 이 호금은요, 명청대에 이르면서 각 민족의 문화 교류나 혹은 지방 희곡과 민간 음악이 활발해지면서 더욱더 널리 전국으로 퍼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20세기 초반까지만 해도요, 이 얼후는 독주용으로 보다는 희곡이나 곡예 공연의 반주로 많이 쓰였습니다. 리우티엔화라는 이 민족음악가, 아주 유명한 민족음악가가 등장하면서 이 얼후가 조금 더 지금 현재의 우리 모습에 가까운 얼후로 개량되었고 또 독주용 악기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자, 이런 얼후를요, 이번 첫 강의 시간에는 일단 얼후 매는 법과 줄 묶는 법, 조리법을 간단하게 배워볼 텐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얼후를 지금 구입하실 적에 인터넷을 통해서 구입을 하셨을 수도 있고요. 중국에서 직접 이렇게 받아서 얼후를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운송 과정에서, 운반하는 과정에서 얼후가 줄이 많이 풀렸거나 혹은 줄이 끊어졌거나 활이 어떻게 빠져 있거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가끔 게시판에 보면 얼후가 부서졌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번 시간에 그럼 그렇게 흐트러진 얼후를 어떻게 다시 교정 잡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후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쪽 부분을 금두, 또 여기는 금축 혹은 현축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금통, 그 다음에 금탁이 있고요. 자, 지금 얼후의 줄을 매는 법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얼후에는 현이 안 끼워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봤을 적에 우리 이 현축이 위에 하나 있고 아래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얼후가 두 줄이니까. 그럼 먼저 그 줄에는 바깥줄이 외현이 있고 또 안줄인 내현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줄을 구입을 하셨을 적에 보통 대부분 줄 밖에 케이스에 보면 외현, 내현 이렇게 잘 쓰여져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다 헷갈린다 할 경우에 자세히 보시면 외현은 바깥줄이 더 얇고 내현인 안줄이 훨씬 더 두꺼워요. 그러면 먼저 지금 외현부터 한번 줄을 감아 보도록 할게요. 이 외현은요, 이 두 개의 현축 중에 아래에 있는 현축에 다는 거예요. 아래에 있는 현축에. 자, 우리가 이 줄을 감을 적에도 이쪽 부분이 이렇게 잘 말려서 예쁘게 잘 감아져 있고 그러면 손도 다치지 않고요. 왜냐면 지금 줄이 쇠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끝에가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런데 얘를 잘 처리를 잘 해주면 손 다치지 않고 또 깔끔하게 보일 수 있고, 간혹 그냥 중국에서 대충 막 해서 이렇게 받은 얼후들은 보면 이 현이 깔끔하게 잘 매어져 있지 않아서 좀 손을 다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깔끔하게 매는 법. 자, 줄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 끝에를 한 1cm 조금 안 되게 정도 이렇게 한번 구부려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현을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 현을 이렇게 구부려서 여기가 이렇게 고리 모양이 되었어요. 그쵸? 예. 이 고리 모양이 된 채로 여기 악기에 있는 현축 아래에 있는 현축이에요. 현축에 보면 줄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보이시죠? 그 구멍에 이 고리를 그냥 그대로 위로 이렇게 꽂아요. 자, 위로 이렇게 꽂습니다. 그래서 이 고리가 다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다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예, 이렇게 꽂아준 다음에, 자, 이 바깥줄 외현은 바깥쪽으로 향해서 감아야 돼요. 그러면 바깥쪽으로 한번 돌린 다음에 이 고리로 바깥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 고리로 그 돌린 현을, 예, 이렇게 잡아서 끼워줘요. 마치 이 고리 안에 쏙 들어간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쏙 들어가서 고리를 쑥 넣어주면, 예. 그러면 그 다음 남은 현을 당겨서, 예. 자, 그 다음 한 번, 두 번, 세 번, 아이고, 이 정도 감아주신 다음에, 네. 여기 악기 밑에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밑에 쪽에 보면, 자, 줄을 걸 수 있게 동그랗게 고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줄 자체에도 보시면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가 만들어져 있죠. 예, 그거를 이 동그란 곳에 끼우면 돼요.
자, 바깥쪽이니까, 바깥줄이니까 그 줄에 맞게, 예, 자, 이렇게 걸렸죠. 예. 바깥줄은 이 부분에 이쪽에 끼우는 거고, 안줄은 이쪽 부분에 끼우시는 거예요. 지금 바깥줄 먼저 끼웠으니까 이쪽 부분에, 자, 하셨고, 예쁘게 잘 말린 부분을 정리를 해서, 예, 잘 감아주시고요. 처음부터 너무 세게 감지 마시고요. 너무 세게 감으면 줄이 끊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이제 나중에 튜닝기를 이용해서 조율을 할 적에 그때 다시 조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당한, 예, 세기로 감아주시고, 자, 그럼 두 번째 안줄 보겠습니다. 안줄 역시 아까보다 줄이 조금 현이 두껍긴 하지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가 아예 말려져 있는 부분은 밑에 거는 거고, 그 다음 아예 뾰족한 부분을 1cm 조금 못되게 아까처럼 구부려 줍니다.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안줄은 어디에 달아야 돼요? 현축 중에 위에 있는 현축이에요. 위에 있는 현축에 구멍에 집어 넣어 주시고, 아까랑 똑같아요. 네, 위에 있는 현축에 구멍에 집어 넣으실 때 밑에서 위쪽으로 넣으셔야 돼요. 밑에서 위쪽으로 넣으시고, 아까 외현은 바깥을 향해서 감았지만 내현은 안쪽, 내 쪽을 향해서 감아야 돼요. 그래서 나 쪽을 향해 한번 감은 다음에 이 감긴 현이 또 이 고리에 끼워질 수 있게끔, 네, 이렇게 걸릴 수 있게끔 해서 고리 끝을 같이 밀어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안줄을 쭉, 예, 잘 잡아당기고, 그리고 내 쪽을 향해서 감죠. 안줄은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너무 많이 감고 밑으로 내리면 모자라요, 현이. 아까처럼 밑으로 해서 내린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끼웁니다. 예. 이번엔 안쪽에 끼웠죠? 자, 끼우면서 위에서 같이 현축을 돌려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다 끼워졌죠? 그 다음에 악기를 세워서 현축을 돌려주시고요. 자, 현축을 돌리는데 또 좀 요령이 있어요. 어떤 요령이 있냐면, 어차피 이 현축이 지금 어떤 악기인 경우에는 개량 주화로 된, 개량 현축으로 된 악기가 있고요. 어떤 건 이런 거를 지금 전통 현축이라 그래요. 개량으로 된 거는 또 줄을 감는 방법이 다르겠죠. 근데 일단 지금 전통 현축으로 줄을 감는 법을, 예, 가르쳐 드리는 건데, 말씀드리는 건데, 현축 자체가 일정하게 아주 똑바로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감을 적에 그냥 돌린다라는 느낌으로 감으시면 나중에 밖으로 빠져요. 그래서 토르 하고 줄이 다 풀려버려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쪽만 살짝 이렇게 치기만 해도, 이런 전통 현축인 경우에는 치기만 해도 그냥 빠져버리겠죠. 그래서 줄이 다 풀리거든요. 집어 넣으실 때 자, 손을 이렇게 감으시고 엄지손으로 악기를 잡으시고 안으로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안쪽으로 좀 쥐어서 밀어 넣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밀어 넣으면서 감으시면 돼요. 밀어 넣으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밀어 넣으면서 내 쪽으로 감거나 풀을 때도 마찬가지로 약간 밀어 넣으면서 풀으시고 또 밀어 넣으면서 풀으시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돌릴 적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 현축에 줄을 감아봤어요. 그러면 우리 악기를 연주하기 위해서 일단 중간에 천근이라는 걸 감아야 돼요. 줄이 뭐 개량 현축이건 전통 현축이건 간에 줄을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는 가운데 보면 실 같은 걸로 메어져 있죠, 얼후가. 혹은 역시 개량 천근인 경우, 그러니까 천금이라고 불리던데 그런 경우에도 역시 줄을 두 개를 잡아서 매주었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냥 보통 일반 실 같은 걸 매는 천근일 경우에, 자, 그것도 역시 매는 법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뭐 악기 연주자들마다 성향이 다 다르고요. 사람들마다 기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개량으로 된 천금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일반적으로 악기 소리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은 그것도 어차피 철로 되었기 때문에 우리 얼후줄이 쇠줄이잖아요. 그래서 이 쇠와 쇠가 부딪혀서 끄륵끄륵 나는 소리 아주 민감하게 느끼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연주자분들은 보통 이런 실이나 아니면 아주 얇은 나이론으로 이렇게 감아진 줄이 있어요. 뭐 악기 보통 구정이나 이럴 때 아주 높은 고음 쓰는 때 쓰이는 줄처럼 그런 걸로 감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악기 들여와서 임시방편으로 이 천근을 중국에서 안 붙여줘서 임시방편으로 우리 십자수 하는 실 있죠? 그걸로 한번 천근을 감아본 적도 있는데요. 자, 어쨌든 뭐 가장 좋은 거는 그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나이론 줄로 아주 얇게 나이론으로 된 그게 튼튼하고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천근을 해주실 때 그래도 원래 얼후에 쓰이는 천근을 감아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실이 있는데 먼저 천근용 지금 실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한 이만큼 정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 고리를 만들면서 끝에가 접힌 게 풀리지 않도록 살짝 풀리지 않도록 살짝 한두 번 꼬아줘요. 이렇게 꼬아준 다음에 악기대에 보시면 안쪽에서 이렇게 엄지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네, 보이시죠? 그 다음 일단 줄은 감지 마시고요. 이 악기 대만 한번 나무를 감으시는데요. 얘가 이렇게 다 들어가게끔 한 3번 정도? 네, 3, 4번 정도 감으시면 될 거예요. 이 정도 감으시고, 자, 감았을 때 모양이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감으면서 아까 이렇게 됐던 게 물려 있죠? 예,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한 3, 4번 정도 감았으면 그 다음번에는 현을 잡아서 밖으로 같이 돌려요. 한번 같이 돌리시고, 그 다음번에는 그냥 또다시 안으로, 현 안으로 넣어서 악기 대만 돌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또다시 바깥으로 같이 현과 함께 돌리고, 그 다음번에 또다시 대 한 번, 또다시 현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현으로 감겨진 횟수가 약 4번에서 5번 정도, 예, 그 정도 되게 돌려주시면 튼튼하게 매질 거예요. 저는 한 번 더 매볼까요? 예, 지금 5번 맸는데, 그리고 남은 거는 아까 우리 위에서 또 이렇게 현 감기 전에 위에 거만 대만 감았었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대를 감아주시면 돼요. 저는 미리 길이를 맞춰서 조금 현을 이렇게 잘라놨는데요. 그렇지 않으신 분은 적당히 감았다 싶으시면 이제 남은 현을 가위로 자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아까 만들어져 있었어요. 감아서 온 줄을 이 고리에 끼워서 단단히 끼운 다음에 위에서 단단히 끼운 다음에 이 위에 뾰족 나와 있죠? 그걸 이제 잡아당기시면 돼요. 고리가 껴진 상태에서, 예, 위에서 잡아당겨서 쏙 가운데까지 고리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 고리가 쏙 들어갔죠? 예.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와 있는 것들은 가위로 잘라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천근이 메어졌고, 보통 이 천근을 맬 적에 이 나무 대와 그 다음에 이 현과의 간격은 본인의 엄지손가락에 그냥 이렇게 들어갔다. 근데 너무 넓으면 손이 긴 사람은 좀 넓게 하는데요. 보통 한 엄지손이 정도 이렇게 딱 끼울 수 있는 정도? 예, 그 정도가 좋고요. 근데 대신 손가락이 너무 얇고 기신 분들은 조금 더 넓게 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한번 천근을 메어보았고요. 자, 나머지 부분들은 다음 강의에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